네, 안녕하세요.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입니다. 어, 오늘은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에서 지금 브이육십이고요. 볼보 브이육십 크로스, 크로스 컨트리라는 차량인데, 이 차량에서 이제 보조 배터리하고 어, 상시 녹화를 하기 위해서 보조 배터리를 설치를 하였고요. 그 다음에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메가라는 제품인데 사 채널 블랙박스를 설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사이드 쪽하고 그 다음에 전방, 후방 양쪽 사이드를 어, 감시를 함으로써 문콕을 좀 예방할 수 있어서, 예방보다는 만약에 사고 났을 때 영상을 찾을 수가 있어서 그렇게 작업을 했고요. <clears throat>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차량 덮개를 다 덮어 놓으면 아예 보이지가 않아요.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트렁크 덮개를 열어야지만 이렇게 보이게 설치를 해드렸고요. 어, 배선은 순정 배선보다 더 깔끔하게 다 부직포를 감아 가지고 흡음재, 흡, 그 테사 정품 흡음재를, 흡음 테이프를 감아서 이렇게 이쪽으로 좌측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배터리 쪽으로 연결을 했고요. 이렇게 커버를 닫으면 아예 보이지 않게 돼 있죠. 이렇게 설치를 했고, 어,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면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, 블랙박스를 설치를 했고, 그 다음에 connected 모듈도 같이 설치를 해드렸고요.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좌측하고 우측, 전방, 후방 이렇게 다 시공이 가능, 이 영상을 볼 수가 있고요. 여기 배선 보면 배선 한 가닥 한 가닥 다 흡음 처리를 해서 잡소리가 안 나게 설치를 해드렸고요. 수입차인데 이제 룸미러 쪽에 이제 저희 현대기아처럼 하이패스가 없기 때문에 하이패스는 글로브 박스에 매립을 해드렸습니다. 저희 엠피온 제품이고요. 글로브 박스에다 매립을 해도 작동이 잘 되니까 글로브 박스에다 다 넣어놨을 때 세팅하는 방법이 또 따로 있고요. 그래서 그 지금 보조 배터리 블랙박스 사 채널 작업하고, 그 다음에 connected, 그 다음에 어, 하이패스까지 설치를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에서 시공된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 차량이었고요. <clears throat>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완료됐습니다. 자, 이상 다음에 다른 시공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